안녕하세요. 일월암 1월 약사보살입니다. 오늘은 신축년 6월 용띠 애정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용띠분들 6월엔 대체적으로 정체되고 기운 자체가 무겁겠습니다. 애정운 좋지 않고 재회운도 좋지 않습니다. 자, 이달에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 6월에 재회하며 싸우게 되니 6월 상반기는 내 자신 잘 다지고 공부하여 새로 태어난다 생각하고 하반기를 도모하면 좋습니다. 침체된 기운에 깊게 파고들면 될 일도 되지 않으니 내 건강을 위한 운동 혹은 산책을 해도 좋습니다. 부부간, 연인간 등산이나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34세 무진생. 자, 6월 상반기에 답답하고 힘든 정체 시기가 분명합니다. 애정은 좋지 않으니 부부간에 물건 들일 일이 있거나 고치는 일이 있거들랑 이달은 좀 피하시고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괜한 싸울거리 만들지 않는 것이 좋고 상반기는 묵은 거 정리하는 기간이다 생각으로 조신하게 자기개발하는 것도 좋습니다. 46세 병진생. 자, 솔로인 분들 이달에 새 인연 시작하면 나홀로 울 일이 생기는 달입니다. 내 인생 생각하고 계획해서 여러 인연 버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재회운도 좋지 않으니 내 앉은 자리 편해지려고 노력하시고 부부간에 연인간에는 협의가 필요한 달이니 서로 조용히 내 자리에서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58세 갑진생. 자, 애정은 좋지 않습니다. 자, 6월에 사람 인연 새로 시작하면 좋지 않으니 일에 관해서건 또 연애에 관해서건 사람 인연, 새 인연 주의 깊게 생각하고 급하게 친해지지 않아야 좋은 달입니다. 자, 6월 용띠분들 내 급한 마음과는 별개로 돈은 운기는 적막에 가깝습니다. 중심 잘 잡아서 경솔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갖고 있던 금전이던 사람이던 어느 정도 유지는 할 수 있습니다. 섣불리 마음 급한 대로 움직이지 않아야 그래도 조금 괜찮은 달입니다. 참고하셔서 화이팅하는 6월 되십시오. 지금까지 일월암 1월 약사보살이었습니다.